안녕하세요, 콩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막대사탕 만들 건데 그 발렌타인 네, <laughs> 화이트데이 기념이에요. 화이트데이는 이미 지나갔지만 화이트데이 맛, 음, 기념으로 한번 다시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 네, 그럼 준비물부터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어, 저는 봉주님 영상을 참고를 했습니다. 네, 준비물은 이런 이아코필점, 플라스틱 점토가 웬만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굳은 거고, 이건 받은 모데나인데 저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를 쓰도록 하고요. 이런 막대가 될, 막대가 될 막대를 <laughs> 준비해 주시고, 어, 저는 얘를 좀 자를 건데 얘를 칼로 자를게요. 지금 가위가 사라져가지고 일단 나중에 자르겠습니다. 시간 가니까 꼭 이렇게 칼 준비해 주시고 조색칼 물감 준비해 주시는데 어, 저는 봉주님처럼 연두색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니스 준비해 주시고 말릴 스티로폼이나 그런, 그런 꽂을 꽃 같은 거나 그런 걸 준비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말리실 때. 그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이렇게 잘라줬고, 이거는 제가 포핑쿠키 무슨 도우부츠인가? 와쿠와쿠 도우부츠인가? 그거 만든 거 이렇게 그 막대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준, 이 막대 준비해 주시고 일단 이 약코필점을 꺼내줄 텐데 이거를 지금 제가 어제 손톱을 잘랐는데 너무 불편하네요. 짧아가지고 불편해요. 너무 짧게 잘랐어요. 그래서 뭔가 아파요, 지금. 무슨 걸 풀 때, 뜰 때나 뭐 만질 때 그럴 때 조금 아프더라고요. 잠시만 얘를 비율 좀 맞춰보고. <laughs> 너무 크다. 그러면 그래, 이 정도로 맞춘다고 치면요. 너무 긴가? 일단 얘네 다 맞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겨우겨우 맞췄고, 이게 알 사탕이 될 거고, 이게 또 길쭉한 거랑 이건 막대. 그러면은 이제 조색을 해볼 텐데, 이 아쿠 플라스틱 점토, 점토에 천사 점토도 가능하고요. 근데 저는 뭔가 반투명 점토가 더 예쁠 것 같아서 반투명 점토 준비했습니다. 이 정도로 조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아, 맞다. 밀대도 준비하시면 좋습니다. 추가 준비물인 거 정말 죄송드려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알 사탕이 될 부분을 나눠주세요. 밖에서 잡음이 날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응. 아, 맞다. 목공풀 정말 죄송드려요. 계속 제가 이게 필요하다는 거를 깜빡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게 봉주님이 하신 거를 어제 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떻게 하셨는지. 아, 잠시만. 그래서 다 제가 봉주님과 살짝 다르게 만들 수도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꽂아주시고 막대에 대충 동글동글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모양 와사비 같다, 와사비 잡아주시고 이제 남은 요거를 점토를 밀대로 밀어주세요. 저는 충분히 얇게 밀어주었고요. 얇게 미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이렇게 반듯반듯하게 잘라줍니다.
꼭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는데 너무 큰, 너무 두꺼운가? 이렇게 얇게 해주시고 여기에 이제 붙여주실 거예요. 지금 남은 와사비 같은 정도가 좀 많네요. 이거는 잠시 여기 넣어두도록 하고 십 분은 나오겠는데? 그리고 목공풀로 이렇게 끝에를 이렇게 끝에 목공풀을 붙여, 붙여주시고 이렇게 돌돌 말아주세요. 이, 이 지금 광자가 여러분한테 보시는 분이 없으시겠지만 어쨌든 어떤 어떠어떠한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어떠어떠한 분들께 도움이 되실, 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굉장히 이상하게 됐거든요. 그리고 얘를 잠시만 좀 아깝지만 도일리 페이퍼를 쓸게요. 지금 옆에 있는 게 얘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그리고 얘를 충분히 저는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니스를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시면은 저는 됐는데요. 굉장히 컬 낮아, 낮고 완전 이상하게 돼도 됐어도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니어처 초보고 몽주님은 정말 잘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얘는 음, 이런 테이프들 그런 거에다가 끼워서 이제 이렇게 끼워서 말려주시면 됩니다. 길을 걷는.